어, 필요하면은 스킨 보톡스 같은 것도 인젝션을 해가지고 최소한의 흉터, 그래서 거의 안 보일 정도의 흉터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골반 필러라고 해가지고 딱 이렇게 골반 <laughs> 옆에다가 붙이듯이 이렇게 붙인 거, 이거 골반 필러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이사칠 외과의원 원장 허재훈입니다. 오늘은 골반 필러, 힙필러, 저희도 지금 한 이 년 전부터 재시술 사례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타 병원에서 하시고 다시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이유가 모양에 마음이 안 든다든지 또는 너무 딱딱하다든지 또는 염증이 생겼다든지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많이들 오세요. 그래서 저는 칠, 팔 년 전부터 학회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제가 이, 삼 년 전부터는 아예 한국에서는 강의를 하지 않고 있는데, 약간의 이런 부작용 사례들이 오히려 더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은 참 힘들게 저도 개척한 장르인데, 여타 다른 강의를 듣고 또 어떻게 시술을 함으로써 잘못된 사례들이 오히려 늘어나는 걸 보고는 이제 한국에서는 좀 강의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외국인들한테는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학회 끝나고 원장님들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보통 어떻게 시술하느냐가 아니고 어떤 필러를 쓰느냐, 단가는 얼마냐, 이런 것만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시술 방법에는 관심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부작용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와서 다시 재수술을 해야 되는 케이스가 저희 병원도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팔십육 씨씨를 골반에 하셨대요. 백 씨씨까지는 들어봤어. 팔십육 씨씨는 처음 들어봤는데, 그 말은 즉슨 일 씨씨짜리로 계속 슈팅을 했던 것 같아요. 일 씨씨, 일 씨씨, 일 씨씨, 일 씨씨 뭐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여기가 보면 뭐 자갈밭이에요. 자갈밭. 그리고 여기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기 뒤가 확 비게 되거든요. 여기가 완전히 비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걸 제가 떡 달고 왔다고 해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분도 오셨었고 해결 잘 하고 가셨어요. 피하지방 조직이라고 하죠. 피하지방에 놓여져 있는 이 필러는 녹일지 말지는 본인 의사에 따라서 저희가 어, 맞춰드리고 있어요. 백 씨씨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십구 게이지 일회용 cannula를 쓰세요. 되게 얇죠. 구멍만 똥 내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길이가 너무 짧고 너무 얇아요. 그러면 우리 피하 지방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어요. 길이가 안 돼서. 목적은 엉덩이에 지방 밑으로 들어가서 지방을 올려야 되는데 지방 밑으로 들어갈 길이가 안 돼요. 지방 안에도 혈관과 많은 신경들이 있는데 거기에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cannula는 이런 cannula를 쓰죠. 끝이 뭉퉁해요. blunt하다고 하는데 이거는 혹시라도 vessel이 있으면 쳐내는 거예요. 뾰족하면은 꽂혀버리는 거예요. 이 혈관에 blunt한 걸 쓰는 거의 이유가 이 혈관들을 치기 위해서예요. 그냥 이렇게 비껴나가는 거예요. 비껴나가고 일단은 길이가 보시면은 이 정도 차이가 나죠. 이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방 밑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 저희가 incision을 넣어요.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면은 얘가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된다, 그죠? 요렇게 보시면 음, 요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얘가 들어가 가지고 내려가 가지고 지방 밑에서 필러를 아까처럼 삼백 씨씨 spreading을 해서 뿌리고 지방을 들어 올리는 fat elevation을 시행하는 그런 시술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cannula를 써도 결국에는 점같이 흉터가 남게 돼요. 그리고 이런 cannula를 써서 suture를 해서 꼬맨다고 하면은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를 꼬매는데, 저희는 suture할 때도 항상 suture site에다가 콜라겐을 다 injection하고 어, 필요하면은 스킨 보톡스 같은 것도 injection을 해가지고 최소한의 흉터, 그래서 거의 안 보일 정도의 흉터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골반 필러라고 해가지고 딱 이렇게 골반 <laughs> 옆에다가 붙이듯이 이렇게 붙인 거, 이거 골반 필러 아니에요. 힙의 바깥쪽 사이드가 widening 되는 게 골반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라운드로 봤을 때 전혀 이질감이 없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훅 꺼져 있고 여기는 톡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계속 발생되고 있어요. 그래서 재시술 사례가 많이 늘고 있어 가지고 이번에 왜 재시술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사칠 외과의원 원장 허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